안녕하세요.
이 가방 안에 그 핸드폰이랑 같이 놔뒀다니까.
예, 근데 저도 봤는데 나가면서 이제 어디 갔지?
차키가 어디야? 아니, 가방에 어디 구석에 박혀 있는 거 아니야?
가방에 한번 또 찾아봐야지. 차키가 어디 있지?
아니, 끝까지 왔는데. 안 나가네. 아니, 나갈 줄 알았지.
예, 근데 저도 봤는데 나가면서 이제 어디 갔지?
차키가 어디야? 아니, 가방에 어디 구석에 박혀 있는 거 아니야?
가방에 한번 또 찾아봐야지. 차키가 어디 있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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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너무 낮게 친다.
한 게임 더 치실 거예요? 나이스, 나이스. 아. 아, 약간 아웃 같은데. 아, 제가 들어온다, 들어온다. 와, 뛰는데.
안 했지, 이거 폴트인데.
그 정도 빼고는 안 아파.
아, 땀 흘리고 이제 밤 되니까 슬슬 어 추워지네. 차키 찾았나? 깜깜하니까 잘 안 보여.
들어오는 거 보면 내가 발밑에 다 열었는데.
아, 어제 씨 넷플릭스 그 소년 판사라고 하나?
아, 김혜수 나오는 거.
어.
예.
그 끝까지 보고, 보고 잘라, 잘 나가라니까 아침 아홉 시대.
근데 그거는
미성년자 운전하다가 사람 죽인 까지는 그거 똑같이 나왔지. 그 학교, 학교 폭력 그 하고 이제 임시매매한 그 어린 애들 그거 하고 하는 거.
확실히 좀 수위가 세긴 세던데.
와, 처음에는 깜짝 놀랐다. 와, 중학교 여자애 그 여덟, 일곱, 여섯 살짜리 그 여덟 살짜리 데리고 가가지고 토막살인 내는 거. 마지막에 니 봤나 끝까지 다.
아, 저는 그걸 못 봤어요.
아, 이 부에 보면 아니, 마지막 일 부 마지막에 김혜수가 이제 판결을 하려고 딱 하는데 그 앞에 서 있던 애가 그 고개 드는데 일 편에 토막살인 했던 여자애 하고 같이 났던 남자 있잖아.
했잖아요, 그거. 반응 되게 좋았잖아요.
어, 반응 좋지. 당연히 소년법. 근데 그 말도 맞는 것 같아. 소년법 폐지도 해야 되는데 소년법 폐지하려니 걔들한테 걔들이 진짜 가정 환경이 어- 막 그런 애들이 더 많긴 많거든. 근데 폐지해가지고 이제 감옥소 보내버리면 예, 예, 있을 수밖에.
그러니까 저런 거를 정가 따라먹는 거니까.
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. 근데 그것도 악용하는 애들도 있으니까 그거를
어떻게 하기가 좀 되게.
그래.
그냥 대충대충 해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고, 진짜 신중하게 해가지고 하는 사람도 있고. 진짜 판결할 게 엄청 많다대. 그게 한 번 판결하려 그러면 진짜 용지 일, 에이포 용지 이만큼 봐야 된다, 진짜. 어, 에이포 용지 진짜 이만큼, 하, 일주일에 막 삼십 개씩 하는, 아, 삼십 개씩 하는 것도 있고.
하루에 여섯, 일곱 건을 한다 그러던데 말이 안 되죠.
그냥 내 봐야 돼. 그러니까 휴가 갔어도 내 본다잖아. 그, 그, 그 맞는 게 진짜 자기 입 하나에 따라, 결정 하나에 따라 그 애 인생이 달라지니까.
어, 진짜 너무 빡치겠다.
그래. 어른들은 뭐, 씨, 그냥 직영 때려부으면 되고, 갱신한 사람들이 아니거든.
아,
가담해가지고 있던 있는 애들도 있고 하기 싫은데. 왜냐면 보복당할까봐. 어어어, 오, 큰일 날 뻔했다.
나이스!
그 재밌다. 스물다섯, 스물하나 하나. 펜싱 나오는 거.
아, 그건
와, 그, 그거 꼭 봐라. 나 요즘에 그거에 빠져가지고 일주일에 두 번씩 하거든? 두 편씩 나오는데, 아,
찾으려고 하지 말고 빨리 넘어가자 빨리.
아, 그 너무 연기 잘해. 김태인가, 뭐, 이태인가, 뭐, 김태, 김태림인가, 뭐.
이태리 아니야?
이태리가. 이태림? 이태희? 이모다 했나 서른이라 그랬는데, 와, 이렇게 애들처럼 연기를 잘하노.
음, 완결되기 전에 절대 건들면 안 돼. 사람 미친다, 이거.
아, 진짜 기다리는 게 너무 싫다. 가슴 다 보여주고 한 그런, 그런 거 있어가지고.
예.
요즘에 넷플릭스 때문에 한국 드라마를 엄청 많이 찍으니까 넷플릭스에 그래 떠버리니 오징어 게임 떠버리니까 지금
감독이 딱 그거 선정하잖아요. 시나리오 작가가 그걸 딱 보고. 그거 그냥 바로 넷플릭스나 뭐 그런 데 가서 바로 투자 받았던 거더라고요. 그런 거. 시나리오 괜찮으면 바로 투자 받고 바로 촬영 들어간다고.
좀 뭔가 아, 턱에 보톡스 맞으러 가야 되는데 이빨을 갈아가지고 턱에 보톡스 맞으면은 근육에 힘이 없어가지고 덜 간다네.
걸려요.
마우스피스 껴봤자 소리만 날 뿐이지 마우스피스 다 간다고. 그 마우스피스 싼 게 아니거든. 육십만 원이거든. 그거 하나 하는 게. 아, 이빨을 가, 이빨이 다 망가져가지고 진짜 치아보험 들었어야 되는데 나는.
그거 하나 떨었다가
버티면 안 되나? 이게 이- 정기적으로 무조건 받아야 돼.
형 테니스 라켓 몇 그램이에요, 형 지금?